BTN 붓다회와 불국토 상조 회원, 무상사 신도들이 동국대학교 의료원 산하 의료기관에서 의료비를 할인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비급여 진료비의 경우 본인 부담액의 15% 할인되고 종합건강검진은 20% 감면됩니다. 자세한 소식 이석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BTN불교TV 방송 포교를 후원하는 불자들에게 차별화된 의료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동국대학교 의료원 산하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으면 의료비를 할인해주는 것입니다. BTN 붓다회와 불국토상조 회원, 무상사 신도 등 12만여 명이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향후에 가입하는 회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보험을 적용받지 못하는 비급여 진료비의 경우 본인 부담액을 15% 할인받을 수 있고 종합건강검진은 20% 감면됩니다. BTN 불교TV와 동국대 의료원은 어제 이 같은 내용의 업무 협약을 맺고 승가와 재가불자들의 삶의 질 향상과 불법 홍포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전국 불자들의 건강한 육체를 동국대 의료원에서 담당하신다면 저희 BTN에서는 건강한 정신, 따뜻한 마음을 담당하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건강한 삶을 지키게 할 수 있다면.
이 코로나 차단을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면서 근근히 힘들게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렇게 우리 BTN하고 거기 이제 불자에 같이 이렇게 이런 업무 협약을 하게 돼서 정말 즐거운 마음이고요. 앞으로 이렇게 협력 관계가 더 이걸 기점으로 해서 더 활발한 협력 관계가 이루어지면 불교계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국대 일산병원과 한방병원은 물론 경주병원과 경주한의원, 분당 한방병원 등 5개 병원에서 양한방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방병원 사장이 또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해버리면 이게 이제 같이
BTN 앱을 통해 회원 인증을 받거나 BTN 붓다회로 전화해 회원 문자를 전송받은 뒤
간 거라는 거를 머릿속에 넣고.
우리가 안 하고 싶어도 그런데.
병원에 접수하면 됩니다.
지난 2016년부터
BTN 불교TV는 BTN 불교라디오 울림을 비롯한 BTN 네트워크 회원 90만 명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그동안 15년 동안 저희가 이제 주로 스님들하고 불자님들이 많이 찾아주셨는데, 아무래도 이 방송 미디어를 통한 그런 홍보라든지, 그리고 거기 우리 불교 BTN, 불교 텔레비전을 후원하는 붓다회 회원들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 일산병원을 찾아주신다 그러면 일산병원도 크게 도움이 될 거고.
BTN 불교TV의 영상 포교와 동국대 의료원의 의료 포교가 만나 전법과 포교 활성화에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사부대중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